룰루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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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. 아, 오늘은 뭐하고 놀까? 지난번에는 자,
응? 청구서?
하루 대여값 100만원, 새 박스 뜯었으니까 플러스 200만원, 다비가 똥 싸서 화장실 막혀서 500만원, 다나가 이불 망가뜨렸으니 500만원, 그리고 너무 늦게 돌려줬으니까 1000만원, 총 2,300만원입니다, 손님.
사랑해요 전소미.
데미안, 잘 가라.
결혼.
<laughs>
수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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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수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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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근.
그래서 데미안이 수근수근 수근수근.
데미안 진심 짜증 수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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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근.
어머, 아이들 잘 가. <laughs> 얍, 얍, 얍. <laughs> 아, 재밌어, 재밌어. 오늘은
루비,
스피넬?
루비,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서 이러고 있었던 거야? 루비, 루비, 정신 차려.
아, 너무 귀여워.
에휴, 열심히 일해서 휴가 좀 다녀오라고 보내줬더니 지금 얼마나 너의 이미지가 안 좋은 줄 알아? 이것 좀 보라고.
에? 말도 안 돼. 내가 왜? 내가 왜 나빠?
당연하지. 그럼 너가 착하니?
응. 그건 아니지만 그냥 나는 친구들하고 친해지려고.
에휴, 이번엔 내가 널 도와줄게.
정말? 역시 스피넬 귀여워.
첫번째, 내가 다 봤다고. 데미안한테 캠핑카로 사기치고 캠핑카가 그러라고 있는 건 줄 알아?
아니, 그냥 그건 재밌으라고.
내가 키즈스타TV 극장을 조사한 결과 데미안은 이소벨에게 아주 푹 빠져 있다고 하니 너가 데미안에게 이소벨에게 줄 선물을 대신해서 전달해주자고.
좋아. 그럼 나는 선물을 준비해야지. 데미안, 데미안!
루비?
아니, 데미안, 내가 줄 게 있어서 그래.
거짓말하지 마.
으다다다다다!
루비.
아니, 그게 아니고 내가 너한테 잘못한 것도 있고 너가 이소벨을 좋아한다길래 내가 여자의 마음으로 너 대신 이소벨 선물을 준비했지.
정말? 루비, 고마워.
데미안, 그럼 우리 화해한 거다.
당연하지.
그럼 난 간다, 데미안.
응, 잘 가, 천사 루비.
스피넬, 스피넬! 너의 말대로 데미안을 위해 이소벨에게 줄 선물을 주고 왔어.
그래? 그래서 뭘 줬는데?
바로 요즘 아이들이 가장 좋아한다는, 가장 받고 싶어한다는 선물, 가장 닮고 싶은 캐릭터, 내 피규어를 줬지.
뭐? 루비?
나 잘했지, 스피넬?
이소벨이 좋아하겠지? 아, 그나저나 이건 뭘까? 포장되어 있어서 뜯어볼 수도 없고. 그래도 루비는 같은 여자니까 이소벨이 좋아하는 걸 잘 알 거야. 이소벨, 이소벨.
왜, 데미안?
이것 좀 봐. 내가 널 위해서 선물을 가져왔어.
뭐? 선물? 고마워, 데미안. 역시 그래도 이런 걸 주는 건 너밖에 없어.
아니, 뭘.
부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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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럭.
데미안? 이게 뭐야? 루비 피규어? 지금 나보고 루비를 본받으라는 거야? 뭐야? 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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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루비 피규어를 주지? 어? 응? 어?
뭐? 루비 피규어?
그래!
루비, 내 이 여자를 그냥 가만두지 않겠어.
에휴, 루비.